크리에이티브 PEBBLE V3 스피커 가성비 끝판왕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음악을 선물해줄 완벽한 동반자를 찾고 계신가요? 바로 페블 브이쓰리가 그 해답입니다. 강력한 사운드를 원하지만 복잡한 설치는 걱정되시나요? 어디서든 다양한 장치와 연결하고 싶다면 제약이 많은 건 싫으시죠? 그래서 준비했어요. 크리에이티브 PEBBLE V3 블랙 스피커. USB 하나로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어요. 복잡함은 이제 그만. 게다가 블루투스 기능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 손쉽게 연결 가능하답니다. 이 점 영 채널과 최대 십육 와트 출력으로 뛰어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어 기존 사용자들에게도 정말 매력적이에요. 개별 앰프 내장과 저음 덕트로 컴팩트한 사이즈에서도 깊이 있는 음향을 즐길 수 있어요. 많은 분들이 복잡한 설치 없이도 강력한 소리를 즐길 수 있었다고 하네요. 블루투스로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다는 점도 칭찬받고 있습니다. USB 연결과 블루투스로 무한한 가능성을 누려보세요.